진짜 많이.
자,
설이화 TV의 선글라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뭐라 그랬냐? 증명이죠, 증명. 단에서 중요한 거는 증명이에요.
네.
증명은 내가 뭐라 했냐? 이름은, 아니 뭐야? 이름은 정의는 증명하지 않아요. 내가 굳이 내 이름을 증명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내 모습을 설명하는 데는 설명을 해야지. 그죠? 그 설명이 증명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용의가 좀 사라졌지만 정의랑 정리가 우리가 구별을 해야 돼. 정의는 내가 뭐라고? 이름이야. 그러니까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거잖아. 뭐를 이등변 삼각형이라는데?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죠.
네.
두 밑각 크기가 같다는 걸 내가 증명할 필요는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냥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야. 우린 이거를 이등변 삼각형이라 하거든. 그지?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내가 증명할 필요는 없어. 그냥 그거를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말을 해놓았기 때문에 굳이 두 밑각이 같다는 거를 우리가 증명할 필요는 없어. 그지? 근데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 있잖아요. 뭐? 뭔데? 이등변 삼각형 성질이 뭔데?
이등변.
뭐야? 꼭지점에서 뭔데?
미
얘를 내리면 얘가 어떻게 된다고? 이등분 된다는 거. 그리고 어떻게? 수직된다는 거. 이 두 가지 성질이 있다, 그지? 그거는 어떻게 해야 돼? 증명을 해야 되는 거지. 왜 그렇게 되는지 우리가 증명을 해야 되는 거지. 이해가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성질 뭐 이런 게 문제가 나오면 이런 문제를, 이런 건 너무 쉬운 거잖아. 이런 왜 얘 각 구하라는 거나, 그지? 얘가 몇 도랑 구하는 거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야. 이런 건 나올 리는 없지. 그죠? 근데 왜 그렇게 되는지 대한 증명에 관해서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왜 이해가요? 근데 그럼 그 증명을 하는데 우리가 이용되는 게 뭐야? 증명이 이용되는 게 뭐예요? 보통 이용되는 거. 합동이죠. 그죠? 합동이잖아. 이렇게 잘랐을 때. 그죠? 그러니까 그건 뭐지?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어디 갔니? 문제가 여기서 이제 안 나오냐? 기본적인 기본에서 이제 안 나오네. 심화에서는 안 나오네. 기본에서는 계속 나왔는데. 다들 이제 문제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지? 아이고야. 아우, 또 어지러워 죽겠다 요즘에.
자, 수직 이등분 된다는 거 왜 그렇게 됐냐고. 요거 길이 요거 길이 각이 같아요. 그지? 우리 그 기본적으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요. 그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지? 이거 뭐야? 요거 길이가 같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꼭지각을 이등분 할 거거든요. 문제가 뭐냐면 두 꼭지각을 이등분선이에요. 이렇게 두 꼭지각을 이등분하는 선을 그었을 때 이 선이 이 각을 이 선 밑변을 이등분하고 얘가 수직으로 만난대요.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냐면 이 두 삼각형을 보시면 내가 이거 길이 이거 길이 같을 거고, 그지? 이 각하고 이 각하고 같을 거고 이 각하고 이 각하고 같아요. 그럼 이 삼각형이 무슨 닮음이야? 아, 무슨 합동이야? 무슨 합동이에요?
S S.
SAS 영조요.
왜 SAS야?
뭐지?
저 각 같고, 아니 끼니까 같고 변투가 같이.
각이
나 각 두 개랑 변 아니야?
어, 뭐야? 그러면 SASA 합동.
AS
S A S.
ASA.
어, A 뭐지?
각 두 개랑 <laughs> 각 두 개랑 변 하나 아니야?
A A S A.
ASA.
AS죠.
아, AS.
합동이죠. 그죠? 합동이니까 이거 길이 이거 길이 같아야 되고, 그죠? 이런 게 증명이 되는 거지. 그죠? 아이고, 그럼 이제 좀 어려운 문제들 같은 거 많이 나오는데 기본 같은 거는 넘어가고요. 저기 발전. 우리 이거 또 나오네. 또 나오네, 또 나오네. 그죠? 또 나오는 만큼 중요하단 거라죠. 그죠? A랑 저기랑 이것도 이렇게네.
저 여기 같아요.
정사각형이거든.
아,
응, 이렇게. 그러면 요거를 A라 할까요? 그럼 당연히 여기도 뭐가 돼?
A.
A.
A요. 얘도 이제 그럼 요걸 X라 할까? 요거 구하라니까. 그지? 그럼 여기가 90도거든요.
응,
응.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요렇게가.
네.
그럼 여기가
A 플러스 X A 플러스 X.
A 플러스 X야?
네.
됐나요? 자, 그럼 보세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보시면 서로 맞꼭지가 같겠죠?
네.
응,
그러면 이거 90도지?
응.
이거 두 개 합이랑 이거 두 개 합이 서로 같아야지.
같다.
왜요?
얘 서로 맞꼭지 같으니까.
아,
그지? 그러니까 90 더하기 A 각이랑 뭐야? 2x 더하기 A가 같아야 되죠. 그죠? 그래서 X가 몇 도라고?
45.
45.
45인 거 알죠? 이런 거.
음.
기본 문제는 좀 지나가고, 이거 발전 같은 거 이거 특히 많이 접히는 거 많이 나오죠, 우리. 그지? 어디랑 접어 올리면 각의 크기가 요렇게 같을 거고, 그지?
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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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게 좀 뭐가 되는 거야?
이등변 삼각형.
그치? 그래서 접어 올린 요게가 무슨 삼각형이 된다고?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지. 마찬가지야. 접어 올렸으니까 이 각이랑 이 각이랑 서로 같을 거고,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여기가 정각이죠.
같다.
그래서 안에 요 삼각형이 항상 무슨 삼각형이 된다고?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고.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됐나요?
예.
자, 이거 한번 발전 2번 볼까요? A, B, E 크기를 구하래. 어디야? A, A, B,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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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X. 자, 얘는 이거를 이렇게 30도 회전시킨 거예요. 응?
네.
같은 크기를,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얘를 이렇게 30도 올린 거야.
어,
그러니까 BC 크기랑 A 크기랑 같고 AB 크기랑 뭐 정삼각형 아니죠? 그지? 그럼 요거 몇 도인지 알아요?
예.
이만큼이.
어, 30도.
3
얘를 요렇게 30도 올린 거잖아. 당연히 요게 뒷각은 뭐가 되는 거야? 30도죠. 그지? 근데 BA 길이랑 같은 길이가 있는데.
B.
B D B.
그치? 얘 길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리고 어디랑? 요것도 요것도 같은 뭐 이등변 삼각형이고. 그러면 이제 X 어떻게 구할까요?
제일
아, 쌤, 그, B, B, 뭐야, 저, BE 사이에 그, AC 그, 맞닿는 데 있잖아요.
어디? 잠깐 조금만 키울까요?
그쪽이,
얘가 X, 얘 30. 이거 길이, 이거 길이 같아요. 네. 나 핀트 다 줬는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얘랑도 같은 거예요, 다?
어디?
아니요.
아니, 정삼각형은 아니에요. 정삼각형은 아니지.
그럼 A, B, D는 그 이등변인데
그러니까 이등변이다 돼 있니?
선생님 방금 A, B, D가 이등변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나 이등변이라 한 적 없어.
근데 편이 같으니까 이등변 아니에요? A, B, D?
아, A, 이거? 이거?
네, 네.
요거는 이등변이지. 요거는.
근데 그 뭐지? A, B, E? E는 아니에요?
A, B, E는 아니지.
아니.
선생님, 저 알 것 같아요. 그 뭐지? 3쪽이 30도고 48도고
어디가 48도야?
그 네.
어디가? 여기 48도니까 여기가 48이에요.
C가 네, 40. 그리고 저기 막꼭지각에서 100, 102도고 각 그 C랑 어디지 저기 무슨 이하하고 아니 영상 아니 나와서 설명하면 안 돼요.
네. 어디 꼭지가? 나오잖아요.
네.
영상 출연.
너 그럼 유튜브에 출연하는데 괜찮냐?
<laughs> 영상 출연. 오.
여기가 막꼭지각인데 100이잖아요.
응.
여기가 102도고 네.
응.
근데 거기가 왜 100이야?
그리고 삼각형.
아,
이 친구 예준이를 소개합니다.
그다음에 여기 30도고 여기 어디였지? 75도고
그거 왜 75도야?
이등변이잖아요. 여기 30도고 그러면 105도고 그리고 여기가
아, 맞네. 네. 75. 왜 75?
얘 저거 A 뭐라 쓴 거야?
여기도 75고
75?
응.
저 10이야?
여기는 그러면
30, 30.
30 왜
78이고 얘 둘이 더하면 180, 얘 둘이 더한 다음에 180 빼기 이거 둘이 더한 거 하면 나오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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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가요?
아니요.
네, 벌써.
봐봐.
기자.
어. 봐봐. 얘가 48이야. 당연히 여기도 몇 도야?
48도.
48도예요. 왜? 같은 권리였으니까. 그치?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75인 건 알 거예요.
75도. 네, 네.
맞지?
왜 75예요?
그리고 이등변이라니까.
이등변이라서.
응, 이등변.
아,
그죠? 그러면 봐봐. 이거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여기가 몇 도냐면 78이에요.
78.
맞아요?
예.
맞아요?
네,
그 외각의 성질에서 여기가 몇 도인 거야? 요 두 개 합해서 78이니까 여기가 30도가 되거든?
네,
그럼 여기가 105도잖아.
네,
그럼 여기가 75도 해야 되겠지?
75.
네,
음,
맞아요?
네,
그럼 요 삼각형 보여요?
네.
요렇게.
와우.
음,
하려고 저렇게 크게 해도 되고, 아니면 여러 개 뭐, 아니면 크게 만드셔도 되고, 삼각형.
웃기 건지는 거였어요?
아니요. 근데 예전에는 그 똑같은 문제 풀었었는데. 그래서 어려운 거야.
뭐야, 바로 붙이네.
좀 더.
필수의 제목.
성문제도 필요 어려운 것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별내는데.
아니에요.
중 1번부터 막히는데요.
에이, 장난해.
진짜인데?
A, A, C, D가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어,
아, 여기가 1, 여기가 3.
그럼 B가 2네.
180을 1대 3으로 만들어 봐요.
4번 볼까요?
80.
BAC랑 아이고야. 이등변 삼각형이래요. BAC랑 BAD가 3대 1이래요.
72도.
몇 번이에요?
4번이요. 상점 만날 거예요. BAD, BAD, BAD랑 BAC요? 3대 1이야? 그럼 얘가 A면 여기가 2A가 될 건데.
2A. 네.
맞아요?
네.
근데 왜 2A예요?
3대 1이라고.
3대?
요렇게가 3대 1이래.
아, 아하.
그냥 막 여러 가지 문제로 할까요? 그럼 이거를 B라 할까? B라 할까? 조금 크게 할게. 여기가 A, A, 2B, 2A, 그지? 얘 B라 할게요. 오케이? 나 이각 몇 도인지 알아요?
네.
그 78도.
네.
네? 아니, 잠깐만요.
90.
네?
78 맞죠? 근데 이게 A 더하기 B인데
아. A 플러스.
외각의 성질에 의해서 이해가요?
네.
그럼 우리가 A 더하기 B가 78인 거는 알아요?
네.
하나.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이 각이 B에서 마이너스 12도인데 맞아요?
네.
왜요?
이게 합해서 B도잖아. 이게 이등변이잖아. AB랑 AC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인가 통째로 B인데 여기 12도 뺀 거야.
아, 예.
그치? 그러면 2A 더하기 B 마이너스 12가 몇 도예요?
90도.
90도가 돼야 되는데
왜요?
여기가 삼각형.
아.
그러면 그거 해야 돼요? 연립방정식?
연립해야지.
와우.
아, 플러스
그러면 A 더하기 B가 78. 그러면 빼면 A는 여기가 뭐야? 78 빼면 얼마야? 에이씨.
3, 20, 20, 24.
네.
24.
A가 24요.
24야?
네.
BAC니까.
B, A, C요?
3A야?
네.
24의 3배? 이렇게?
24,
음.
72.
이것도 좀 하고 7번? 3 볼게요. 자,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중에 하나가 나 꼭지점에 이등분선을 내리면 무슨 몇 도?
90도.
90도요. 얘 90도일 텐데. 어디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 씨, 어디 갔어? AD 길이를 구하래? 얘 90도요. 그지? 그러면 내가 반 잘라가지고 반 자르면 이거 두 개 합친 거 알죠? 이거 길이 반 반 자른 거. 맞아요?
네.
그럼 여기도 6이고 얘도 6이야. 맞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넓이가 두 개 반 잘라지는 거는 알겠죠?
네.
그럼 봐봐. 요쪽 넓이나 구할 수 있어.
이거 피타고라스 써야 돼요.
아니, 아직 안 나와.
피타고라스.
아직 안 배웠어. 그냥 요쪽 넓이 구할 거야. 요 삼각형 넓이요. 이 삼각형 넓이 구할 거야. 밑변 얼마?
10.
10 곱하기 높이가 4.8 나누기 2 하시면 얼마야? 24야? 24야?
네.
네.
밑변 얘 높이 나누기 24야?
네.
그럼 당연히 이쪽도 얼마야?
24,
24.
24.
그럼 전체 삼각형 ABC 넓이는 얼만데?
24. 아, 48.
48,
48이에요. 오케이? 근데 밑변 얼마인 줄 알아요?
12.
12. 요게 AD가 뭐에 해당돼?
X.
수직이니까 높이 H에 해당되는 거죠.
H.
그죠? 밑변 12, 높이 H 나누기 2 하니까 뭐가 된다고?
H.
8.
48 될 거예요.
8.
네. 아직 테타 안 배웠으니까. <laughs> 네, 방법은 저거예요. 이거 너무 많이 해서 알죠? 1학년 때 우리 죽으라고 했던 거죠. 외곽의 성질하면서. 알죠? X 여기가
X.
여기가
X.
X.
우씨
맞지 않나요?
2X 외곽 성질.
아, 2X.
그리고 여기는 이등변이니까 2X.
네.
그죠? 외곽에 의해서 여기가 뭐가 돼야 돼?
3X.
3X죠.
X가 34.
그러니까 9번이 아니 9번이지. 그치? 9번이지. 9번. 9번까지 갈걸. 그치? 마찬가지죠? 그죠? 뭐야? X 이등변이니까 2X, 외곽이니까 2X, 이등변이니까 2X, 외각이니까 여기가 3X.
2X. 3X.
아, 4X.
그죠? 이게 외곽인데 봐봐. 왜 3X냐면 외곽이면 이렇게가 4X야.
아.
근데 여기가 X 있잖아요. 그지? 이렇게 4X야.
맞죠? 근데 요만큼 x 있으니까 여기가 뭐만큼이야? 3x죠? 이등변이니까 여기가 3x야. 똑같이 외각이니까 뭐가 돼? 이만큼이 4x야. 근데 여기가 2x 있잖아. 아, 6x니까 여기가 뭐가 돼?
2x 4x.
여기가 4x 부분이 되는 거죠. 알죠? x, x, 2x, x, 3, 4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 그리고 이것도 엄청 많이 했죠. 외각의 이등분선이요. 1학년 때 죽으라고 외우라고 했던 건데, 그지? 기억나요? 이거 외각의 각의 이등분선이에요.
왜요?
60도 외우지 마시고, 외우지 마시고, 외우지 마라.
아, 네, 30도였지.
이거 60도 보지 마시고, 일단. 봐봐. 이각을 A, 이각을 A, 이각을 BB라고 할게요. 각의 외각이 이등분선이에요. 오케이? 자, 이 삼각형에 보시면 이 각의 외각이 뭐가 되고?
2, B.
2B죠? 그지? 2B는 누구누구 더한 거야?
X랑 A.
X 더하기 2A죠? 그죠? 자, 이 삼각형에서 보시면 이 각의 외각이 누구야? 이 각의 외각이.
60.
아, 보지 말라고. B라고. 그지? 누구랑 누구랑 더한 거라고?
A 더하기 Y.
A 더하기 Y다, 그지? 똑같이 맞추기 위해서 두 배, 두 배, 두 배 하시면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으니까 얘도 같아져야 된다고. 그래서 X각이 이 각의 두 배라고 얘기했다. 오케이? 그거 이용해서 푸는 거예요. 됐니?
네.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라고? 여기도 외각이 이등분을 하지 않았니? 맞네. C 외각이 이등분인 거 여기도 몇 도라고?
60.
60이요. 얘도 당연히
60.
맞아요?
네.
6A 어?
그러면 거기가
맞잖아.
맞지?
90도니까 150도에다가 30도 곱하면
맞나? 예, AB랑 AC랑 같대요. 이상한데. 이거랑 이거랑 같대요. 하나 더. 이게 뭐야? 정삼각형이네. 이 각이 60이잖아. 그죠?
Yes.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기도 60이니까 여기 30, 30이네요.
아. 거기가 90도니까.
여기 30이잖아. 아이씨, 뭐래. 여기 60이잖아.
네.
다 여기는 몇 도야?
30.
30이 되는 거죠. 11번이요.
AB랑 AC랑 이등변 삼각형이래. AB랑 AC랑 같은 이등변이고요. 어디 구하고 구해야 돼? P, QPC요? 아, 이거 구하래. 여기가 X래. 요 A랑 요 A랑 여기가 2A인가? 맞아요?
네.
또 어디가 이등변이야? 저기가 여기가 이등변이야? CP랑 뭐? CP랑 CQ랑 같은 거야? 여기도 X야?
네.
그러면 잘 보시면 여기 2X잖아요. 여기 2X지?
네.
2X랑 2A랑 같은 거야?
네. 네.
맞죠? 외곽의 성질에 의해서 2X가 2A랑 같은 거잖아. 왜 다 X랑 X랑 2X에 바꿀 수 있는 거네? 맞아요? 그럼 이것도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이네?
이등변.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요?
네.
네.
아니, 그러면 저 P의 X 옆에는 뭐가 돼요?
어?
180 빼기 3x? 아닌데?
근데 봐봐. 여기가 이거 길이 이거 길이 같지?
네.
여기도 이렇게 같아요. 여기는 뭐가 돼?
X.
여기도 X야. 보여요?
합동이에요.
근데 왜 거기에 A가
합동이 아니야.
닮음 아니에요.
왜 X예요?
다시 봐요. 얘 내가 A로 뒀거든.
네.
얘 A 뒀거든. 얘가 우리 구하는 X야. 맞아요?
근데 XXX 다 같아진 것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여기 X잖아.
네.
이게 이등변이니까 여기 X지.
네.
그럼 여기가 4 빼서 여기가 2X잖아.
네.
근데 얘가 이등변이래. AB랑 AC가.
네.
그럼 두 밑각 크기가 같을 텐데.
네.
그럼 2A랑 2X랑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뭐가 얘도 XX라 적어도 되는 거지. 맞아요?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밑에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야. 이렇게 보시면. 두 밑각의 크기가 같잖아.
네.
그럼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네. 두 밑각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잖아.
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지.
네.
그죠? 그런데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 똑같네? 맞아요? 이거 길이 이거 길이 같대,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또 삼각형이 보시면 무슨 삼각형이야?
아,
이등변.
이등변이잖아. 그럼 여기 또 뭐가 돼? X야? 그러면 크게 ABC 보시면 X, 2X, 2X 합해서 몇 도인데?
180.
180도죠.
그리고 14번에 이것도 쉬운 건데 왜 상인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했냐면 AB랑 AC랑 같대요. 얘 X라 할까요? 그지? 그럼 당연히 이것도 뭐가 돼?
X.
얘 X지. 저거 내렸으니까. 맞아요?
네.
응, 근데 이거 두 밑각 크기가 같잖아. 근데 이건 뭐가 돼?
X 플러스 10.
왜 X 플러스 15요? 그러면 삼각형 크게 보시면 세각의 합이 몇 도가 돼야 돼?
180.
180도야 되죠? 28문제. 뭐 그럼 저 어려운 게 별로 보이진 않는데 심화 같지 않아가지고. 그죠?
아니 근데 3학년 거랑 병행하니까 조금 깜깜하니.
뭐 필수예제 한번 풀어보시고 웬만하면 집합도 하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전 진짜 이제 눈 떴어요.
너네가 그게 많아. 뭐야, 범위가 넓어가지고. 아, 그것도 해야 되는데.
뭐요?
함수요.
아.
함수 따로 준비해야 되는데.
함수부터 나와요?
네, 너네 함수부터 나와요.
까먹었네. Y는 AX 플러스 B?
함수부터 해야 되는데.